되겠습니다. 네, 마이크 받아서 마이크 주세요. 네, 앞쪽으로 네, 저기 있습니다. 네, 자 가운데로 오시고요. 안녕하세요. 마이크 켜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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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네, 한번 자기소개해 주세요.
네, 저는 저기 이백이 동에서 이천팔백일 호에 사는 김경희, 수지, 범식이, 찬우 엄마입니다.
어, 세 명?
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세 명? 이야, 우리 그러면 네, 경희 언니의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박수! 수지야, 엄마 여기 올라왔다.
<laughs>
큐.
큐.
박수!
어, 박수로 함께 해주세요. 첫째, 둘째, 셋째 박수 쳐라.
박수, 박수, 박수. 후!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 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딸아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조명산 조명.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여러분 선물 많이 남았거든요. 함께 박수 많이 쳐주시는 분한테 선물 바로 들어갑니다.
박수 박수 박수. 아리랑 아리랑. 어 예. 어, 내 팬들 예예예 소리 질러. 후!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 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무병장수 정성으로 키워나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울어 어머니.
우!
석산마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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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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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머니 아리랑. 에이야 비야 디야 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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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야 에이야 아리야 에헤라 디야 디야 마하리라.
우, 우리 경희 언니.
감사합니다.
아, 와우, 얘들아 뒤로 세 발 가세요. 어, 잠깐 정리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제자리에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지 마.